말씀을 위해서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른 새벽 저희들을 아버지 앞으로 인도해 주시고 말씀 앞에 세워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하여 주시고 은혜 있게 하여 주시고 주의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결단이 굳게 세워지는 복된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부족한 점 홀로 세우지 마시고 시작부터 마칠 때까지 우리 하나님 영광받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스라엘 백성은 애굽에서 이집트, 애굽에서 나와서 시내 광야에서 머물게 됩니다. 그곳에서 하나님으로부터 십계명과 그리고 여러 율법을 받게 되죠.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성막의 도면을 가지고 성막을 만들며 그 시내 광야에서 1년을 보냅니다. 그리고 이제 여호와께서 1년이 지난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중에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사람을 계수하게 하셨습니다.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사람, 이 사람을 이스라엘 중에서 선별해서 뽑아서 몇 사람이나 되는지 계수해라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지시를 하셨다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의문이 생깁니다. 그것은 바로 성막을 만들고 율법을 받으며 1년을 보낸 이스라엘이 과연 싸움, 전쟁이죠. 이 전쟁에 나갈 만한 준비가 되었는가 하는 부분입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이스라엘은 전쟁에 나가서 싸울 준비가 도무지 되어 있지가 않습니다. 이스라엘은 애굽에 있을 때에도 목축업을 하던 사람들이었고, 그곳에서 나와서도 그들은 1년 동안 전쟁을 준비해가지고 무기를 만들고 전술을 짜고 그렇게 시간을 보내지 않았거든요. 도리어 하나님이 주신 계명을 받고 1년 동안 성막만 만들었습니다. 군사훈련을 받을 시간이나 무기를 만들고 준비한 적이 없습니다. 전술을 짜고 연구한 적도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싸움에 나갈 만한 사람을 계수하시며 싸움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전쟁을 준비하고 계셔요. 하나님이 싸움에 나갈 만한 사람을 언급하셨지만 이들이 싸움에 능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이들도 싸움에 능하지 못한 오합지졸에 불과합니다.
이스라엘이 나가서 싸울 곳은 어디냐? 광야입니다. 광야에는 도적떼가 있고 강도떼가 있고 험한 짐승떼들이 있습니다. 이들을 막고 이기기 위해서는 싸워야 합니다. 싸움은 내가 안 하고 싶다 해서 안 하는 게 아니라 이스라엘에게는 필연적으로 해야 할 앞으로의 일들입니다. 그런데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시는 이유가 뭘까? 싸움이 전혀 준비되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들 하여금 싸움에 나가도록 싸움을 할 만한 사람을 계수하고 있는 이유가 뭘까? 사람들은요, 싸움과 전쟁을 생각하면 일단 이것부터 생각합니다. 무기나 화력이나 군사력이 어느 정도고 어느 규모인지를 생각합니다. 사람들이 이런 것들을 생각하는 이유는 그것이 전쟁의 승패를 좌우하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얼마큼 무기를 많이 확보하고 있느냐, 얼마나 강력한 무기를 가지고 있느냐, 얼마나 많은 군사력을 보유하고 있느냐. 지금도 그렇잖아요. 북한과 남한의 군사력이 어느 정도가 되어 있느냐. 그래야 균형을 유지해서 이 한반도 땅에 어느 정도 안정을 유지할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잖아요. 나라들, 사람들 모두가요, 다른 나라보다 다른 사람보다 강한 힘을 만들려고 하고 막강한 힘을 갖추려고 합니다. 왜? 그래야 이길 수 있으니까. 그래야 어떤 일이 생길 때라 생긴다 할지라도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그러나 하나님께는 이런 것이 무의미합니다. 하나님께 있어서 전쟁의 승패는 무기와 군사력이나 물리적인 파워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그 자체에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입니다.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거예요. 이기고 지는 것은 하나님께 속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 믿음의 선진이었던 다윗은 알고 있었습니다. 다윗은 골리앗을 향해 너는 칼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지만 나는 이스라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간다. 그렇게 말하죠. 정말 멋진 말을 합니다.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골리앗은 자신이 가진 육체의 힘, 그리고 무기의 힘, 전쟁에서 싸운 노련미를 가지고 다윗을 이기려고 나오지만 다윗은 나는 그런 것으로 네게 이기려고 나아가지 않고 하나님의 이름, 즉 하나님으로 나아간다는 것입니다. 전쟁에 이기고 지고 그 승패를 좌우하시는 그 하나님을 붙들고 나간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임을 다윗은 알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전쟁의 승패는요, 이기고 지는 것은요, 하나님의 손에 있는 거예요. 이쪽이 무기가 강해서 이기고 저쪽이 무기가 약해서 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달린 것입니다. 기드온과 함께한 300명이, 우리는 흔히 기드온과 300명의 뭐라 하죠? 용사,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다 보니 어느 순간, 물론 다 그렇다는 게 아닌데 어떤 분들은 기드온과 300명의 용사 이라니까 용사가 라는 단어가 딱 붙으니까 와, 뛰어난 것 같다. 근데 그렇지 않죠. 그 300명의 사람이 진짜 어떤 강력한 힘을 발휘했기 때문에 이긴 것이 아니죠. 미디안 족속 13만 5천 명을 이긴 것은 기드온과 함께한 300명이 용사라는 그 이름에 걸맞는 진짜 용사 중에 용사라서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렇게 해주신 겁니다. 하나님이 용사로 만들어줘 보신 겁니다. 기드온도 사실은 큰 용사가 아니었잖아요. 기드온도 자신의 지파에서 가장 작은 자 중에 작은 자였고, 그리고 미디안 사람이 무서워서 포도주 틀에서 밀을 깨고 있었던, 밀을 추수하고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한마디로 겁쟁이였고 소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기드온과 300명이 용사 중에 용사가 된 것은 누가 그렇게 해주셨다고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용사로 만들어 주시니까 이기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계수하신 것은요, 이것을 가르쳐 주고자 하신 것입니다. 봐라, 너희는 이제 싸움과 전쟁이 있는 광야를 지나가야 하는데, 광야길을 걸어가야 하는데, 그 광야길에서 광야의 싸움과 광야의 전쟁을 치러야 하는데, 그 광야의 싸움과 광야의 전쟁에서 이기는 것은 이제 내 손에 있다, 이 말입니다. 다른 어떤 무기나 군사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전쟁은 내 손에 있다. 그러니 내 손을 잡으라는 것입니다. 나를 신뢰하고 나를 따르라는 것입니다. 내가 싸워주시겠다는 것입니다. 내가 싸워주겠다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이 싸워주겠다는 것입니까? 하나님은 자신이 택한 백성이 지는 것을 원치 않습니다. 원치 않아요. 싸움에 나갈 만한 사람을 하나님이 선택하셨다 했으니까 이 싸움이 강한 자들이 아니에요. 이들도 똑같이 오합지졸이라는 거죠. 그런데도 하나님이 이들을 뽑은 것은요, 하나님께서 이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그 모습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자신의 택한 백성이 지는 것을 원치 않습니다. 그것을 원치 않는다면 하나님께서 시내 광야에서 1년 동안 그러면 성막이나 율법을 주시고 성막을 만들게 하시는 것뿐만 아니라 군사훈련도 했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군사훈련을 안 합니다. 뭐만 했습니까? 성막만 만들었습니다. 1년 동안. 율법만 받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싸움에 나가게끔 이끄십니다. 그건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겠다는 거죠. 부모는요, 자식이 지고 오면 마음이 아픈 거예요. 이기고 오면, 자식이 이기고 오면 본인도 기쁘지만 부모도 너무너무 기뻐합니다. 어느 부모든 간에 자녀가 지고 오는 것을 보면 기뻐서 춤추는 부모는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어떤 부모는요, 자녀가 이길 수 있다면 이기는 데 있어서 후방 지원을 아끼지 않습니다. 그렇죠? 지원할 수 있을 만큼 다 지원하고 힘에 지나도록 지원을 합니다. 제가 아는 어떤 목사님은 자기 자녀가 음악을 공부한다는데 음악 공부한다고 지원을 지원을 하다가 소위 말해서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집안에 있는 기둥뿌리가 두 개가 뽑혔다. 부모는 자녀가 이기도록 후방 지원을 아끼지 않는 거예요. 힘에 지나도록 지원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멋지게 이기도록, 아름답게 이기도록, 끝내주는 식으로 이기도록 그렇게 만들어 주고자 하는 것이 부모의 마음이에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지고 오는 것을 원치 않습니다. 반드시 이기도록 하십니다. 앞으로 광야에 나가서 광야 싸움과 광야 전쟁을 치러야 하는데 거기서 멋지게 이기도록, 아름답게 이기도록, 온 천지에 소문이 나도록 이기게 하십니다. 한마디로 경천동지, 하늘이 놀라고 땅이 흔들리듯 세상이 깜짝 놀라도록 이기게 하십니다. 하나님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실제로 하나님 그렇게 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이 여리고성을 점령하기에 앞서 정탐꾼을 보냈을 때에 그 정탐꾼이 기생 라합을 만납니다. 그때 기생 라합이 이런 말을 합니다. 여호수아 2장 10절과 11절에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의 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니라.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의 연고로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의 연고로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상천하지의 하나님이시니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광야 전쟁에서 이기게 하셨습니다. 광야 싸움에서 승리하게 하셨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광야 전쟁에서 이기게 하실까요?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아름다운 땅, 축복의 땅으로 인도하시고자 이기게 하시는 거예요. 그냥 그 싸움을 이기게 해주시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 싸움을 통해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아름다운 땅, 축복의 땅, 그 땅으로 인도하고 그 땅으로 들이시기 위해서, 마침내 우리에게 기쁨과 행복을 주기 위해서 광야 전쟁에서 하나님이 이기게 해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너희는 너희의 힘이나 세상의 어떤 힘이 아니라 나를 의지하라는 그런 메시지를 오늘 민수기 1장이 우리에게 던져주고 있습니다. 나만 믿고 광야를 향해 나아가라는 것입니다. 지금 너희가 12지파를 통해서 한 사람 한 사람을 계수할 때에 뭘 깨닫게 하시려고 하실까요? 이 사람은 싸움에 잘하니까 야, 싸움 이기겠네, 이거 깨닫게 해주시려고 할까요? 아닙니다. 이 사람을 뽑아도 저 사람을 뽑아도 싸움에 능할 자가 하나도 없다는 것, 다 오합지졸이라는 걸 철저하게 깨부시고 깨닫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의지하니까. 한 사람 한 사람 뽑을 때마다 저처럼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시내 광야에서, 애굽 땅에서 나와가지고 시내 광야에서 1년을 보냈는데 하나님 군사훈련을 안 시켰어요. 이런 싸움에서 저런 싸움에서 어떻게 싸워 이길 수 있는지 병법을 가르쳐 주시지도 않았습니다. 무기도 만들어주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뽑아라. 하나님의 마음은요, 다른 것이 아닙니다. 모든 싸움에 이기고 지는 것은 내 손에 달렸으니 나를 의지하라는 겁니다. 너희 현재 처해 있는 그 상황을 꿰뚫어보고 철저하게 나를 믿고 나를 따라오라는 겁니다. 그러면 내가 이기게 해주시겠다는 것입니다. 말씀과 예배 생활, 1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것만 했습니다. 율법을 받고 성막을 짓고, 다시 말하면 말씀과 예배 생활만 한 거예요. 예배 준비가 된 거죠. 그걸 한 다음에 광야를 나가게 됩니다. 그러면 내가 승리해 주겠다 하는 말씀이죠. 그렇습니다. 우리가요, 말씀을 받고 예배가 준비된 가운데 이 거친 광야의 세상을 향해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주시겠다고요? 이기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1년 동안 말씀과 예배에 준비된 모습으로 나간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거친 광야의 세상에 나갈 때에 우리가 준비해야 될 것은 다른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림 바 되고 그 말씀을 붙잡고 예배에 준비된 자로 순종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나아가면 나머지 하나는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십니다. 그걸 믿고 마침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해 주시고 그 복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안겨주신 것처럼 우리도 말씀과 예배에 준비된 모습으로 이 세상을 향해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시고 그 이긴 뒤에 젖과 꿀이 흐르는 그 놀라운 복을 저와 여러분들에게 안겨주실 줄 믿습니다. 이 믿음 안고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저희들을 아버지 앞으로 인도해 주시고 말씀을 통하여 교훈하여 주시고 깨닫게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 주신 말씀대로 이제 하나님의 그 말씀을 붙들고 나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붙들 것은 이 세상에 있는 것들이 아니고 또 다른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과 예배에 붙들림 바 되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함으로 이 광야 같은 세상을 향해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시고 그 광야에서 치러지는 여러 많은 전쟁에서 하나님께서 도와주심으로 승리하는 아름다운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주의 전을 찾고 주 앞에 나와서 이 말씀을 듣게 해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아버지 깨닫게 해주시고 격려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그 말씀을 굳게 믿고 나아가는 아름다운 우리 재건부평교회 모든 지체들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또 저 앞에 나와서 아버지 앞에 엎드리는 주의 귀한 자녀들의 그 기도를 하나님께서 외면치 말아 주시옵소서. 가정을 위해서, 또 가정 경제를 위해서, 또 교회를 위해서, 또 이 나라 이민족을 위해서, 열방을 위해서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는 여러 가지 많은 기도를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주의 뜻 가운데 이루어 주시고 성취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모든 삶을 주 앞에 맡깁니다. 주께 의탁합니다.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이끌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